예, 일 절에서 예수님께서 돌아오셨다고 했는데요. 그것은 갈릴리 호수 건너편에서 배를 타고 돌아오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갈릴리 호수 동편 연안에 거라사 마을로 갔었습니다. 우리 지난주 본문입니다. 그래서 거라사 광인을 고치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예수님이 돌아오셨을 때에 사람들이 환영했습니다. 이렇게 주님은 이제 사람들이 다 주님을 알아보고 기대하고 환영하는 그런 분이 되셨습니다. 어, 무리가 다 기다렸다, 이렇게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 예수님은 아, 소망을 주시는 분, 능력이 있으셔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도 은혜롭게 풀어주시는 그런 분이신 것이 이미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악귀를 뽑아내 주셨습니다. 말씀으로 진리를 알려주셔서 사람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셨습니다. 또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사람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마음의 평강이 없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혹시 무의식적으로 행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들의 마음에 평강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들에게는 누구도 빼앗지 못하는 평강이 있습니다. 이 평강을 주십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좋아하지 않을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생명의 사람이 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는 내가 예수를 믿는 내가 어디를 가든지 환영받고 사랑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이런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나는 어디를 가든지 환영받고 사랑받는 사람이다. 왜냐하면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누구라도 유익하게 할 수 있고 내가 누구라도 남의, 아, 남을 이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이런 확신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집에서도 자, 남편을 아내가 환영합니다. 또 남편도 아내를 환영합니다. 이런 가정이 돼야 됩니다. 반가워하고 또 자식들도 부모를 환영하는 어, 그런 부모와 자녀들, 또 부모들도 자식들을 볼 때 반가운 그런 가정, 그런 관계, 우리 모두가 어, 이뤄야 될, 추구해야 될 그런 관계입니다. 우리 안에 생명이 있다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생명이 있다면 우리는 이렇게 되도록 추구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 반대 상황이라면 내가 환영받지 못하고 있다, 내가 아내를 환영하지 않고 있다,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지금 무엇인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히 무엇인가를 고쳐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한 가지는 남을 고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남 보고 고치라고 그러면 화를 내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를 고쳐야 됩니다. 내가 어떻게, 모든 것은 나, 나의 할 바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내가 이 상황을 올바르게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내가 나의 태도를 바로 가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이 무리들 중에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자, 그는 회당장이므로 오늘날도 뭐 유대 사회를 이런저런 책들을 통해서 보면은 아, 회당장 대부분 랍비가 그것을 맡을 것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는요. 그러면은 그들은 대단히 귀하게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정해주고, 이 말씀을 왜 드리게 되냐면은 유대 사회에서는 랍비가 그 성경을 많이 읽으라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번 주는 여기 이사야 예를 들어서 사십 장, 이 한 장만, 한 장이 이번 주의 본문입니다. 그러면 일주일 내내 그 본문만 계속해서 읽는다는 겁니다. 참 재밌죠? 그래서 그 본문 한 장을 가지고 일주일을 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이 읽을 필요가 없고 그 한 장을 곱씹으면서, 그래서 이 랍비를 아주 귀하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번 주에 읽을 성경을 정해주는 분이니까 이 랍비가 아주 귀한 분이에요. 그리고 랍비의 살, 생활을 다 책임져 주면서 회당을 통해서 오늘도 어, 미국을 포함한 모든 전 세계 유대인들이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도 이 회당장 야이로 어떤 분입니까? 유대 사회에서 지체가 좀 높은 분입니다. 사회적인 지위가 있는 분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정도의 사회적인 지위가 있는 인물이 예수님을 보자 그 발 앞에 와서 엎드렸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자기 집에 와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왜 이런 행동이 나왔습니까? 이렇게 할 사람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왜 이런 행동이 나왔습니까? 다 아시듯이 이 회당장에 사랑하는 열두 살 먹은 딸, 이 외동딸이 병들어서 지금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런 것을 볼 때 우리에게 환난이 있어야 합니까? 없어야 합니까? 우리에게 환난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야 예수님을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찾습니다. 환난은 있어야 되겠구나, 이 정도가 아니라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저 지체 높은 이 가버나움의 회당장 야이로가 그렇지 않았으면 일부러 예수님 찾아가서 그 발 앞에 꿇어 엎드릴 일이 없는 바로 이 회당장 야이로, 그가 오게 만드는 것이 바로 환난이었습니다. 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간 우리들의 인생을 돌이켜 보십시오. 여러 가지 환난들이 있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도 환난이 있습니다. 믿는 사람도 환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자신을 돌이켜 볼 때 갖은 환난을 겪어왔었기 때문에, 그 환난을 통해서 얻어 어, 맞아서 다듬어졌기 때문에 오늘의 나가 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만일 우리가 물질이 좀 있는 사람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한 번도 아프지 않, 않, 않는 그런 건강이 있는 사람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끝간데 없이 자기에게 조티, 자기에게 도취되고 행복에 도취되어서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예배 드리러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 찾지 않을 것입니다. 겸손한 성품 가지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하기, 당해왔기 때문에 우리는 점점점 겸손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철을 깎아내는 철이 있다고 합니다. 철을 깎아내는 철, 똑같은 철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면 철을 깎아낼 정도의 철은 보통 다른 철보다도 더 많이 얻어맞아야, 우리의 표현으로 연단을 받아야, 아주 차원이 다른 연단을 받아야 강한 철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사람, 생명을 줄 수 있는 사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 기쁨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이렇게 타인에게 생명을 주는 사람이 되려면 많이 얻어맞아야, 얻어맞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이 회당장 야이로의 환난은 그 환난이 없었으면은 그렇게 하지 않을 바로 그 주님 앞에 엎드리는 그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에서는 야이로가 무슨 말씀을 주님께 드렸다는 그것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하고 마가복음은 여기 이 야이로가 간청한 내용을 기록해 줍니다. 말씀드리면은요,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이렇게까지 말했습니다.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이 안수해 주시면은 낫는다, 이런 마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은 그를 따라서 그의 집으로 향하게 되셨습니다. 자, 그런데 야이로의 집에 도착하기 전에 그 가는 행로 중에 또 하나의 사건이 발생하게 되죠. 어떤 사건입니까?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가시는 주님의 일행 가까이 다가와서 주님 있는 데까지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했냐면은 주님의 옷가에 손을 댔습니다. 그러자 그녀에게 즉시 혈루증이 낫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때 주님은 스스로에게서 능력이 나갔다는 것을 인지하셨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아마 주위를 한번 돌아보시면서 나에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베드로가 아, 무리가 너무 많아서 그런 일이 있었는가 봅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 상황에서 이 여인이 아, 자기가 한 것을 숨길 수 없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고서 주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상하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왜 자기가 손을 대게 되었는지, 그리고 지금 즉시로 낫게 되었다는 것, 그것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러자 주님이 하신 말씀을 통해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여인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봅니다. 이 여인은 절박한 여인이었습니다. 마가복음에도 이 여인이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많은 의원에게서 괴로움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었던 이 재물도 많이 허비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더 이상 지금 소망이 없었던 형편이었습니다. 이런 한계 상황에 다다랐을 때에 인간은 절박해집니다. 겸손해집니다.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마침 예수님의 소문이 이 가버나움에 자자했습니다. 이 여인이 생각할 때 저분이라면은 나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시구나 라는 그 마음이 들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나온 것이죠. 이 마음이 참 얼마나 중요한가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실 수 있다. 예수님이라면 가능하시다. 바로 이 마음이 일어남으로써 우리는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됩니다. 기도하게 됩니다. 말씀을 읽게 됩니다. 지금 상황은 녹록치 않아도 주님은 하실 수 있으시다. 주님은 이 상황을 다르게 변화시키실 수 있으시다. 한마디로 나를 구원하실 수 있으시다. 이 마음을 우리가 가지게 될 때에 예수님을 찾게 됩니다. 바로 이 믿음이 이 여인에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주님 앞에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왔더니 과연 옷가를 만졌을 때 옷가를 만지리라는 그런 생각은 안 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주님 앞에 와 보니까 무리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이란 주님 가까이 가서 옷가에라도 만지는 바로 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게 되었을 때 낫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자, 이것은 자, 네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주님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믿음의 행함이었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행함이었던 그 이유가 있습니다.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뭐냐면은 이 여인의 병증은 하혈증이었습니다. 자, 이 하혈의 상황을 우리가 상상해 보면은 아, 참 어려운 상황이겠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악취가 났을 것이라는 겁니다. 이 유출병은 이 당연히 심한 악취를 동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여인은 평소에 사람들을 피하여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하고 어울리기가 쉽지 않은 그러한 형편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이 많은 이곳, 그리고 이 주님을 향해서 나왔었던 것은 바로 이 길만이 자기가 살 수 있었던, 있었다는 그런 생각에 의해서였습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용기를 내서 주님께 접근해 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여인의 믿음이었습니다. 옷가에라도 손을 대면 나을 수 있으리라는 간절한 마음, 이 믿음이 이 여인에게 있었습니다. 자, 한번 또 생각해 봅니다. 만일 주님에게서 능력이 안 나갔으면 어떤 상황이 되는 것입니까? 옷가에 손을 댔는데 주님께 능력이 안 나가요. 그러면 당연히 그녀는 낫지 못하겠죠. 그런데 어떻게 해서 주님으로부터 능력이 나갔습니까? 거기 많은 군중들이 있었습니다. 그 군중들 중에는 조금 아픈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다 주님께 손을 대면은 이 병이 낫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여인이 손을 대었으니까 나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조금 정리하면은 주님이시니까 그 능력이 충만하시니까 아무라도 손을 대면 능력이 쑥쑥쑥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여인처럼 했을 때 주님으로부터 능력이 나갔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요점은 무엇입니까? 이 여인의 간절한 마음, 나를 낫게 하신다는 이 절박한 마음과 반드시 낫게 하시리라는 이 믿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게 된 것은 무엇입니까? 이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분석해야 됩니다. 이거는 어떤 믿음입니까? 자, 믿음에는요, 작은 믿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큰 믿음이 있습니다. 그렇죠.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 믿음의 분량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아예 믿음이 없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믿음은, 믿음이 있는데 작은 믿음이 있고 큰 믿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믿음은 큰 믿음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여인뿐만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낫게 된 사람들의 면면을 살펴봤을 때 그들은 하나같이 큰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이 믿음을 가졌을 때 큰 믿음입니까? 어디까지 믿음을 가졌을 때 주님이 역사하시는 믿음입니까?
그것이 우리, 우리가 알아야 될 믿음에 대한 지식입니다. 가나안 여인이 있었습니다. 우리 얼마 전에도 살폈던 것 같은데요. 이 수로보니게 여인, 이 여인에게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 믿음이 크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이 귀신 들린 자기의 딸을 주님으로부터 고침받을 때 이 여인이 주님께 다가왔을 때 세 번이나 주님은 이 여인을 여인에게 거절감을 주셨습니다. 무려 세 번이나 거절감, 상대를 상대도 하지 않겠다는 그런 태도로 일관하셨습니다. 세 번째, 자녀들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줌이 옳지 않도다 라고 했을 때 그녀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옳소이다마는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개에게 줌이 옳지 않도다라고 하셨을 때 이 이방인들을 유대인들은 개처럼 취급했습니다. 똑같은 사람이라고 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은 온갖 우상을 섬기고 온갖 죄를 짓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실제로도 유대인들이 더 경건하지 이방인들은 죄악 중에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 편에서는. 그래서 똑같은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도 모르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짐승처럼, 그래서 개처럼. 주님의 말씀은 이것이었습니다. 너는 더러운 여인이다. 너는 우상을 섬기는 여인이다. 하나님의 능력이 너에게 가당키나 하겠느냐. 그런 마음을 그녀에게 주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그녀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옳소이다마는, 옳다고 얘기를 합니다. 인정합니다. 자기가 부족하다는 거 인정합니다. 이방인이라는 거 인정합니다. 하나님께 합당치 않은 거 인정합니다. 다 인정했을 때 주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어, 주님의 구원을 간구하고 있을 때 내 믿음이 크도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헬라어로 μέγας πίστις, μέγας 크도다, πίστις 믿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아이스크림도 그런 것이 있는 것 같아요. 메가톤이라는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무슨 뜻입니까? 이 메가라는 말은 영어로 건너와서는 백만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백만이라는 뜻을 가지는데 아무튼 엄청나게 큰 것을 가리키죠. μέγας πίστις, 메가톤급 믿음이구나. 엄청나게 큰 믿음이구나. 가만히 생각해 볼 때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크기가 있으셨는데 바로 그 믿음의 크기에 이 여인이 도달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작은 믿음이 있고 중간 믿음이 있고 큰 믿음이 있을 텐데 주님이 역사하실 수 있는 믿음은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 주님이 가지신 주파수에 나도 그 주파수에 도달해야 되는 그 정도의 믿음, 즉 하늘에서 인정하시는 그 믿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내 믿음이 크도다. 여기 이 회당장 야이로도 보십시오. 오셔서 손을 얹으면 낫겠나이다. 이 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혈루증 여인, 옷가에라도 대면 주님은 나를 낫게 하신다.
주님이 원하시는 분량까지 가지고 있는 그 큰 믿음, 그걸 가졌습니다. 그러므로 깨닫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 교회에 여러 가지 형편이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 여러 가지 형편이 있고 또 원근 각처의 자녀들의 여러 가지 형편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믿음으로 계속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모든 것을 바르게 하실 것이다. 복되게 하실 것이다. 구원을 주실 것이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변치 않고 신뢰하는 이 믿음, 주님께서는 외면치 않으시리라고 믿습니다. 자, 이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왔습니다. 딸이 기어이 죽어버렸다는 그런 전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하러 온 사람이 회당장에게 이야기합니다. 저분을 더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다 끝났습니다. 예수님 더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다 끝났으니까 그냥 돌아오십시오. 이런 뜻이겠죠. 완전히 소망이 끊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전령은 이렇게밖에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나누는 말을 주님이 들으셨습니다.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무슨 소리냐? 두려워하지 말아라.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조금만 생각해봐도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없는 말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오직 주님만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우리, 우리라고 쉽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을 가진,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지만 우리라고 이런 말을 쉽게 할 수 있겠습니까? 쉽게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류 역사상 아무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이 없습니다. 마음에 또 이렇게 말하지 못합니다. 석가도 이런 말은 불가능합니다. 왜 이런 말이 가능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전지전능하신 창조주이신 그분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만이 이 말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믿음이 확실한 측근들만을 데리고 들어가셨습니다. 다른 많은 제자들이 있었지만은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 셋만 들어오도록 허락하셨, 허락하지, 다른 사람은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셋만, 셋 외에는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리고 두 사람의 그 부모, 부모 외에는 허락하지 않으셨다. 예수님과 이 다섯 명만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들어간 사람들은 모두 절실한 소망을 가진 사람, 그리고 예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시다는 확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 이 사람들만을 데리고 들어가셨습니다. 기적을 의심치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기 홀로 있으면 혹시 의심할지 몰라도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는 이 예수님을 결코 의심치 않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님께 순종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실 것이다 깨닫게 됩니다. 주님을 의심치 않는 사람들, 그래서 믿어서 순종할 사람들, 주님은 이 사람들만을 데리고 가셔서 죽은 자를 일으키시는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아무나 이 자리에 허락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주님의 역사를 기대한다면은 주님을 믿는, 전적으로 신뢰하는 그 믿음의 자리에 우리가 가 있을 때 주님은 역사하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미담교회 믿음의 역사가 많이 일어나기를 우리가 바라고 있죠. 그러면은 우리가 그런 일을 일으키시리라는 그 큰 신뢰, 주님의 원하시는 믿음의 분량에 이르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믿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집에 관계된 모든 사람들이 통곡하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와서 통곡했을 것입니다. 친척들이 와서 통곡했을 것입니다. 아주 사랑받는 귀한 아이가 죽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울지 말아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주님 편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으시죠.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사람 편에서는 이것은 죽은 것입니다. 잔다는 말을 아무나 할 수가 없죠. 그러나 주님은 하실 수 있으십니다. 주님 보실 때는 그저 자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주님은 다 아시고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서 이르십니다. 아이야, 일어나라. 마가복음에는 달리다굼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람어, 히브리어 방언이라고도 할 수 있는 아람어로 말씀하셨습니다. 소녀여 일어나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자 그 영이 돌아와서 아이가 곧 일어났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십니다. 그 부모가 깜짝 놀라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상황에서 주님께서는 이 사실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하십니까? 하십니다. 자, 왜 그럴까요? 자, 우리가 성경에서 돼지에게 진주를 주지 말라, 그것을 발로 밟고 찢어 상할까 하노라, 이 말씀을 우리가 읽게 됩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 세상 사람들이 모두가 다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 천상의 이적은 함부로 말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조롱하는 불신자에게 들려질, 그들에게 들려줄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아직 이 비밀과 역사를 듣고 영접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특별한 은총을 받은 사람들에게나야 차고 넘치도록 허락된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아무나 이 복음으로 모두가 다 초청을 받았지만 아무나 다 이 복음 앞으로 나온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이 복음을 누리고 향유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택함 받았을 뿐만이 아니라 허락받은 사람들에게라야 이 복음이 차고 넘치도록 풍성하게 허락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는, 믿음 있는 이 모든 사람들에게 제한 없이 이 풍성한 하나님의 복음이 허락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에게나 이것이 허용되어 있지 않습니다. 누릴 수 없습니다. 이 복음의 능력을 누리며 능력 있게 또 소망 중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